사진 출처, 주부가 마트에서 장보는 모습 챗지티피 생성. 국내 소비자들이 체감하는 물가 상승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다. 특히 고환율의 여파로 수입 식료품 가격이 급등하면서 국민 밥상 물가가 일 년 만에 십이 퍼센트 넘게 치솟았다. 이는 역대 최고 수준이며 고환율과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이 겹친 결과로 분석된다. 수입 식료품 가격 급등. 역대 최고치 경신. 이십일 일 한국은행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올해 일월 식료품 수입 물가지수는 백오십삼 점 삼팔, 이천이십 년 등호 백을 기록하며 전년 동월 대비 십일 점 칠 퍼센트 상승했다. 지난해 십이월에도 십이 점 이 퍼센트 오르며 종전 최고치를 경신한 데 이어 또다시 기록을 갈아치운 것이다. 이는 이천이십이 년 미국의 금리 인상 이후 지속된 고환율 현상이 한층 심화된 결과로 풀이된다. 환율 급등의 원인으로는 미국의 경제 호조와 정치적 불확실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분석된다. 특히 미국 연방준비제도 페드의 긴축 기조 유지 십이 삼 비상계엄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관련 리스크 등이 시장에 영향을 미치면서 환율이 가파르게 상승한 것이 주요 요인으로 지목된다. 가장 많이 오른 품목은 수입물가 상승이 직격탄을 맞은 품목은 커피 구십사 점 삼 퍼센트와 견과류 가공품 사십 점 육 퍼센트이다. 이어 쇠고기 십육 점 육 퍼센트, 치즈 십오 점 오 퍼센트, 닭고기 십이 점 육 퍼센트, 냉동채소 십일 점 팔 퍼센트 등이 큰 폭으로 상승했다. 이처럼 국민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주요 품목들의 가격 급등으로 서민들의 경제적 부담이 가중되고 있다. 식료품 외에도 수입 물가는 십이월 육 점 사 퍼센트, 일월 육 점 이 퍼센트 상승하며 높은 증가세를 보였다. 전체 수입 물가는 같은 기간 각각 육 점 팔 퍼센트, 육 점 육 퍼센트 증가했으며 특히 식료품의 상승폭이 가장 컸다. 물가 안정 목표 이 퍼센트 넘길 가능성 커져 이러한 흐름은 향후 국내 물가 상승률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글로벌 투자은행 아이비 들은 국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올해 삼 분기까지 한국은 행위 물가 안정 목표인 이 퍼센트를 상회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놨다. 경기가 둔화되면 물가 상승세도 완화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고환율로 인해 수입 물가가 지속 상승하면 소비자 물가 안정이 더욱 어려워질 수 있다.
이에 따라 국내 소비자들은 장기간 높은 물가 부담을 감수해야 할 가능성이 크다. 이번 고환율 사태로 인해 식료품 가격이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소비자들의 경제적 부담이 커지고 있다. 특히 커피, 쇠고기, 치즈 등 수입의 의존도가 높은 품목들의 가격이 급등한 만큼 정부의 물가 안정대책 마련이 시급하다. 소비자들은 앞으로 장바구니 물가를 더욱 신중히 고려해야 하며 국내 농산물 소비 촉진과 같은 대안도 모색할 필요가 있다. 정부 차원에서도 환율 안정화 정책과 물가 대응 전략을 강화해 국민들의 부담을 덜어야 할 것이다. 고환율로 인한 수입 물가 상승은 단기적인 문제가 아니라 장기적인 경제 부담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물가 안정을 위한 정부와 기업의 적극적인 대응이 요구되며 소비자들도 경제적 변화에 대비한 전략적인 소비 습관을 갖출 필요가 있다. 앞으로 환율 동향과 수입 물가 변화를 지속적으로 주시하며 실효성 있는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